네, 안녕하세요. 애해끼입니다. 이번에는 최종 보스보다 높은 레벨의 보스인 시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우선 타이토구의 아사쿠사로 와주세요. 지금 보시면은 저 위에 느낌표가 보이시는데 느낌표가 표시된 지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리면 시바는 최종 보스 전에도 도전할 수 있지만 도전하게 된다면 레벨이 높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노가다 후에 시바를 잡아버리면은 스토리 진행이 굉장히 시시해집니다. 그래서 지고천 입장 전에 세이브를 일단 하시고 그 다음에 엔딩까지 즐기신 다음에 다시 불러와서 시바를 잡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가볼까요?
少年。我に挑むか。おろ。おお。
자, 이제 전투가 시작되었는데요. 일단 난이도는 노멀 난이도이고 레벨만 맞춰왔습니다. 일단 저도 싸우는 건 처음이라서 가볼까요? 보니까 일단 물리 내성이고요. 파마랑 주살도 내성이고 화염이랑 전격은 흡수고요. 빙결은 약점입니다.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니까 탄다바 이것만 전용기고요. 전체에게 특대위 만능 속성 공격에 3턴 동안 방어력 최저치로 하락. 그리고 투기가 있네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데미지적으로. 그리고 광역, 불이랑 번개도 있고 메기도라운도 있고 좀 많이 아프겠네요. 매료가 걸렸네요. 나이스. 얘는 투기 써줘야겠죠? 그리고 이둔 같은 경우에는 힘의 도눔 써줄게요. 다음 턴에 매료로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다. 탄다바? 그 아까 방어력 저하하는 거였잖아요. 맞는 공격에. 한번 스킬 볼게요.
그 다음은 동료를 부르고, 일단 방어력 최하긴 한데 지금 마가치 켜가지고 저 옆에 애들 같이 죽이면서 시작할게요. 일단 주인공은 시바를 때리고요. 어차피 요시츠네가 저기 뭐야 투기 상태이기 때문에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얘도 빙결 한번 때려서 턴 벌고요. 못 죽일라나? 투기라서 죽일 것 같긴 한데 옆에 애들. 애매하게 안 죽었네. <laughs> 얘는 황금사과로 버프 주면서. 아, 이러면은 주인공이 때려야 되잖아 얘네들. 좀 아까운데. 일단 안 때릴게요. 시바만 때릴게요. 아까우니까. 그리고 클레오파트라로 제 라스타 캔디. 이러면은 내성 있어도 그냥 때릴만 하거든요. 그냥 한번. 아, 쟤도 내성이구나. 제발. 오케이, 그래도 죽어줬네요. 그리고 이 돈으로는 힘의 도눔 챙겨줄게요. 오케이, 나이스. 동료는 부르네 그래도. 왼쪽에 있는 애가 쟤 뭐였지? 파바르티인가? 아, 파르바티. 얘 힐러니까 잠깐만. 힘의 도눔 상태인데 요시츠네로 죽일 수 있나? 턴이 오나? 일단 시바 때릴게요 주인공. 오케이, 크리티컬 나이스. 아니다, 턴 벌자 그냥. 딜도 하면서 턴도 벌고. 그리고 얘는 투기 걸어주고요. 얘도 턴 아니다, 턴 걸 게 아니라 도눔 써주자. 일단 무라쿠모 때려주고 턴 넘겨주고 얘로 마무리. 오케이, 옆에 애들 다 죽었고요. 아, 탄다바. 방어력은 우리 계속 없다고 봐야겠네.
뒤에 뱀 아난타 쟤도 소환했다. 지금 상태면은 주인공이 제 아난타 때릴게요. 쟤도 힐하거든요. 안 죽네? <laughs> 이럴수가. 아, 파이널 누드 없어서 그런가? 파이널 누드 쓸게요. 아, 쟤 어떻게 안 죽을라나? 때려볼게요. 오케이, 죽었다. 나이스. 도박이었는데. 일단 메디라마로, 아, 애매하다. 방어력 저하가 좀 위험하긴 한데 일단 아직 뭐 여유 있으니까 황금사과로 좀 채울게요. 마나 여유가 있으니까 아직. 그리고 주인공으로 무라쿠모를 둘 중에 하나 때려야 되는데 그나마 저거 그거네요. 메루 상태라서 시바 때릴게요. 어? 오케이, 블럭 하나 있다 우리. 나이스. 오케이, 턴 넘기고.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자, 이러면은 좀 괜찮거든요. 회심 켜주고 극딜하죠. 자, 극딜을 시바를 때리고. 좋았어. 그 다음에 클레오파트라가 얘도 빙결 써가지고 크리 터지면서 턴 벌게요. 그리고 지금 어차피 크리니까 요시츠네도 투기 안 쓰고 팔척 그냥 두 번 쓰는 걸로 갈게요. 그 다음에 이두는 턴 버는 것보다는 그냥 돈음 줘가지고 세게 때릴게요. 자, 시바 때릴게요. 오, 6200 좋아. 그 다음에 클레오파트라로 잠깐만 방어력을 올려줘야 되나? 얘가 할 게 없네 스킬적으로. 아, 그거 하나 먹어둘게요. 혹시 모르는데 제가 아까 전격 쓰고 막 이랬잖아요. 뇌장석 아니면 화장석이 도움이 될 것 같긴 한데, 아니 좀 오반가? 너무 뽀록이니까 아니다. 빙결 아니다. 데카자 쓸 것도 없고 파이널 누드를 시바 매료를 기대해볼까 한번? 그냥 라스타 캔디 쓸게요 그냥. 물리 공격에 죽을 수도 있으니까 괜히. 아, 옆에 애들 안 죽는구나. 옆에 애들 죽일 거야 그냥. 일단 힐해주고요. 일단 아직까진 좋은데. 맥이 돌아옴. 아, 이게 만능이라서. 마하타룬다. 마하스쿤다. 마가치. 마가치. 방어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보자. 일단 시바 때릴게요. 오, 크리티컬 좋았어. 아, 그냥 턴 벌 걸 그랬나? 아, 이러면 턴이 모자라는구나. 죽일 수 있나? 옆에 애들이 맞아줘야 되는데 그 대신. 와, 미스 망했다. 이러면 안 되는데? 마같이 턴도 못 벌고 이러면. 아, 이게 되게 위험하거든요 이러면. 황금사과로 최대한 방어력도 올리면서. 아, 요시츠네 저거 쓰는 거 아니었는데 실수했다. 어? 우리 블락을 있는데 크리티컬이라. 아, 위험하다. 동료 부르고. 다음 마이도는 그나마 조금 그나마 선방했는데 그나마. 지금 아난타 얘가 힐하기 때문에 죽여야 되거든요. 크리티컬 안 터지나? 제발. 안 터졌네. 얘로 일단 턴 벌게요. 아, 잠깐만. 지금 파이널 누드를 얘가 안 써놓으면은 그 다음에 풀리는구나. 써야겠다. 아, 요시츠네가 이게 애매하네. 저거 단일 대상 때릴 수도 없고 저거 아난타를.
이러면은 요시츠네 넘기고 이둔에서 이둔으로 힐 한번 하고요. 근데 지금 마에도놈 제가 썼기 때문에 그 다음 턴에 우리도 무조건 하나 죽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무라쿠모로 내가 그 뱀을 죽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야, 크리라서 턴이 왔어요. 그나마 다행인데 마법 중에 하나를 한번 씹어보죠. 좀 약간 운빨이긴 한데 번개 아니면은 불인데 아까 불 썼으니까 뇌장석 한번 먹어볼까요? 마에도놈으로 제발 번개 써라. 제발 제발. 아, 맥이 돌아온. 큰일났다. <laughs> 회심타. 좀만 버텨줘. 걸렸네. 이게 아예 안 맞을라나? 지고의 마탄 애매하네. 아, 하필 주인공 걸려가지고 딱 크리티컬 하면 딱 좋은데 지금. 자, 회심 킬게요. 삑은 안 날 것 같아요 느낌이. 뭐야, 내가 저거 쳤었나? 아씨, 아깝다. 일단 얘도 빙결의 비석 써가지고 그 다음에 팔척뛰기. 얘는 힘의 도름 써주고요. 아니다, 쟤 일단 그거 해줘야겠구나. 풀어줘야겠구나. 어차피 크리 터지니까. 오케이, 빨간 피까지 나왔고. 클레오파트라 빙결 또 쓸게요. 이것도 데미지가 쏠쏠해가지고. 그 다음에 팔척뛰기 잠깐만 쓰고, 아, 써줄게요. 그 다음에 메디라마. 동료 소환하겠죠 이제? 오케이, 턴은 다 썼다.
아, 무라쿠모, 아난타 한 방에 보내긴 해야 되는데 쟤를. 이거 그냥 턴 벌면서 조금 투기를 써가지고 아난타 죽이는 쪽으로 가볼게요. 얘도 턴 벌고 저 뱀을 죽여야지 힐을 못하니까. 잠깐만, 얘는 힐을 무조건 해야 되는 상황이고. 아, 근데 황금사과 쓰는 게 좋았... 버프가 유지가 일단 이거 쓰고요. 넘기고 얘로 버프 유지를 라스타 캔디 해주고 그 다음 요시츠네로 활적뛰기 갈게요. 아, 이거 아난타 죽어야 되는데? 어, 안 죽었다. 큰일났다. 잠깐만, 제가 아, 저게 죽을 피가 아닌데. 아, 저걸로 피 채우면은 이제 큰일 나는데. 잠깐만. 충격의 비석 해볼까? 어, 죽었다. 나이스. 어, 나이스. 잘 피했다. 마마오 나이스. 뭐 이 정도면은 정말 무난하게 넘겼거든요. 아, 얘도 있었구나, 힐러. 큰일 날 뻔했네. 일단 딜해주고요. 거의 다 잡아가지고. 근데 얘도 빙결 써서 저기 뭐야, 일단 벌고 죽을 수도 있겠다 저러다. 어, 잘하면 죽겠는데 이 상태로 그냥? 가볼까? 잡았네요. 시바의 허물을 일단 깨니까 죽고요.
よいぞ。
자, 그러면 전투가 끝난 다음에 합체가 이제 해금된 시바의 조합을 한번 볼게요. 조합에 필요한 이제 재료들은 바롱하고 랑다입니다. 이 두 개를 합성했을 경우에는 시바가 완성이 되고요. 잠깐 내성에 대해서 잠깐 또 한번 설명드리면은 물리는 내성이고 화염하고 전격은 흡수입니다. 그리고 빙결이 약점이고요. 파마랑 주살도 내성입니다. 지금 보시면 98레벨이 되고 뭐 스탯이 굉장히 좋지만은 이거는 그 밑에 있는 재료들을 조금 더 육성을 해가지고 합성하면 조금 더 좋은 스탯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전용 기술은 탄다바 여기 있고 나머지 스킬 같은 경우에는 다 이제 나중에 버리게 되긴 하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저는 2회차를 지금 하고 있고 그때는 시바도 한번 만들어가지고 파티원에 넣어서 한번 엔딩을 이제 여러가지로 좀 볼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